다주택자가 SH공사 수장이라니. 김현아 청문회서 맹공. 서울 뉴스1 박승희 기자. 김현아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장 후보자 인사청문특별위원회가 27일 열렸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은 야당 출신인 김현아 후보자에 대해 다주택자 등 논란과 과거 발언을 들며 맹공했다. 서울시의회에 따르면 SH공사 사장 후보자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노식래 의원을 필두로 총 15명의 위원들로 이뤄져 있다. 이중 국민의힘 소속은 이성배 의원뿐이다. 이날 인사청문회에서는 김 후보자를 향한 자질 논란이 이어졌다. 우선 김 후보자가 다주택자인 점을 들어 SH공사 사장으로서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쏟아졌다. 김 후보자는 남편 명의를 포함해 서울 강남구 청담동 아파트, 서초구 잠원동 상가, 부산 금정구 부곡동 아파트, 부산 중구 중앙동 5가 오피스텔 등 4채의 부동산 재산을 보유하고 있다. 이에 김 후보자는 제 연배상 지금보다는 집 마련이 쉬웠고 주택 가격이 오르며 자산이 늘어나는 등 일종의 시대의 특혜를 입었다며 지금은 집을 산 사람은 세금 부담, 없는 사람은 전세 물량이 없고 집값이 급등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답했다. 민주당 소속 이경선 위원과 김용현 위원은 김 후보자가 모친에게 1억 원 이상을 빌려주고 차용증을 쓰지 않은 점, 모친에게 무상으로 임대한 상가의 임대소득세를 일부 신고하지 않은 점도 문제 삼았다. 과거 국회의원으로 출마했을 당시 3기 신도시 정책과 공공주택 건설에 반대했다는 점도 거론됐다. 임만균 의원은 고양시 출마 때 탄현의 공공주택이 증가한다며 반대했다며 불과 얼마 전에도 이렇게 반대를 하다가 후보자가 되니까 공공주택, 행복주택을 건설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느냐고 물었다. 김 후보자는 당시 정부가 반대하는 주민들을 충분히 설득하지 않았다는 점을 반대 행동의 근거로 들었다. 그는 신도시는 필요하지만 주민들이 반대하면 설득하며 천천히 가야 한다며 과거에는 밀어붙였다면 이제는 시간이 걸려도 주민과 함께하도록 LH와 SH, 서울시 모두 좀 더 전향적인 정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과거 발언도 도마 위에 올랐다. 이경선 위원은 후보자는 공공주택 정책에 대해 반시장주의, 사회주의라며 앞장서서 비난해왔다고 비판했다. 장상규 의원은 과거 새누리당 비례대표로 영입됐을 땐 과잉 공급 우려를 내놨다고 했다. 문재인 대통령을 한센병 환자에 비유해 논란이 됐던 이야기도 다시 나왔다. 이에 김 후보자는 야당 정치인은 견제와 비판이 주요한 기능이라는 점을 주목해달라며 그러나 SH공사 사장이 된다는 것은 또 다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지적된 우려와 걱정을 불식시킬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새롭게 해나가겠다고 말했다. 건설업체들이 출연한 건설협회, 건설공제 출자로 설립된 한국건설산업연구원에서 오랜 시간 재직했다는 점도 공정성 우려로 비화했다. 민간 사업자의 로비 등으로 공정성 훼손 우려에 대해 김 후보자는 투명성 강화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답했다. 정재웅 의원은 공모, 설계 등에서 민간 사업자 로비가 치열해 공정성을 담보해야 하는데 우려가 된다고 말했다. 이에 김 후보자는 SH공사 사장이 되면 투명성 강화 방안을 강구하겠다고 답했다. 김 후보자가 국민의힘에 당적을 가진 것 자체가 SH공사 사장으로서 부적절하다는 의견도 있었다. 정지권 의원은 비전과 전문성을 갖추고 있지만 위에서 지시해서 잘 펼치지 못하고 있다며 당직을 버리고 정책과 마인드, 비전으로 SH공사 사장으로 나서달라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외에도 김호평 의원은 국회의원 선거 당시 영상 제작사와 대금 지급 과정에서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을 위반했다는 의혹도 제기했다. 이날 오전 시작된 인사청문회는 정회 후 오후 3시부터 다시 개회해 질의를 이어갈 예정이다. 서울시와 서울시의회는 2017년 협약에 따라 SH공사 등 투자기관의 장 임명 시 인사청문회를 시행하고 있다. 시의회는 청문회 종료 이후 인사청문 경과 보고서를 시장에게 보내나 내용의 구속력은 없다. 이메일 주소.